효심과 희생, 목건련의 놀라운 이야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마음속 깊은 울림을 주는 목건련 존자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그분의 삶은 우리에게 어떤 위로와 교훈을 줄 수 있을까요? 목건련 존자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중 신통력이 가장 뛰어났다고 전해집니다. 그 힘으로 멀리 계신 부처님과 대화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존자님의 위대함은 단순히 신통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어머니를 향한 지극한 효심에 있었죠. 우란 분경에 따르면 목건련 존자님은 자신의 신통력으로 아귀도에 빠진 어머니를 발견합니다. 굶주림에 고통받는 어머니를 위해 밥을 드렸지만 어머니가 밥을 입에 넣는 순간 불덩이로 변해버렸습니다. 절망에 빠진 존자님은 부처님의 도움을 받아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고 함께 법문을 외우며 어머니를 천도합니다. 이 일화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백중, 즉 우란 분재를 지내는 유래가 되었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해 좋은 음식을 올리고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아름다운 풍습이지요. 존자님은 이교도들의 사주를 받은 산적들에게 순교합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위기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신통력으로 피할 수 있었음에도 이번에는 자신의 업임을 알고 죽음을 받아들이셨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존자님이 전생에 부모님을 해친 악업으로 그러한 과보를 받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과응보라는 중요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은 언젠가 되돌아오지만 현재의 선행과 노력으로 고통에서 벗어날 희망 또한 제시합니다. 목건련 존자님의 이야기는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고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자신의 능력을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했던 존자님의 삶은 이타적인 삶의 가치를 보여주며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힘든 현실 속에서 좌절하더라도 존자님의 효심과 희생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